오늘도 초겨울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는 이 도가량 높은데요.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가 비슷합니다. 낮 동안에도 기온은 십 도를 밑돌겠고요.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더 내려가서 영하권 추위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옷 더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가끔 구름이 많겠고 전남 서해안과 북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불기 시작한 찬바람 덕분에 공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 자체는 어제보다 높은 곳들이 많은데요. 체감 온도는 더 낮아 춥습니다. 아침 기온 화순과 나주 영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여수와 고흥 팔 도, 광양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육 도, 무안과 영암 칠 도, 완도 팔 도에 머물겠고요. 신안의 낮 최고기온은 칠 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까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다소 높겠습니다. 추위는 내일 아침에 절정을 보인 뒤 주 중반에는 기온이 다시 오르겠고요. 일요일부터 월요일 사이에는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